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일입니다. 어제 아주 중요한 판결 하나가 나왔는데 언론들에서 제대로 다뤄지지 않고 있는 것 같아서 어, 여러분들과 함께 다시 살펴보기 위해서 그 내용을 꺼냈습니다. 내용은 지금 시중 서점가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책이죠. 굿바이 이재명이란 책에 대해서 이재명 측이 판매 금지 신청을 냈는데 법원이 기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기각을 하면서 내놓은 이유, 즉 판결 내용이 상당히 그 눈길을 끕니다. 그 내용은 앞으로 공직선거법 위반죄로 이재명에 대해서 물을 수 있는 그런 내용까지도 어, 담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한번 보시죠. 법원이 이십 일, 아, 오늘입니다. 오늘, 오늘 장영하 변호사의 굿바이 이재명에 대한 더불어민주당의 판매 배포 금지 신청을 기각을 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재명에게 향후 이 내용이 어떻게 전파되느냐에 따라 상당한 그 타격을 줄 수 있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서울 북부지법 제일 민사부 정문성 수석부장 판사가 이날 민주당이 굿바이 이재명을 펴낸 출판사를 상대로 제기한 도서출판 팔, 발송 판매 등 금지 가처분 신청을 기각했습니다. 이 책에 대해서는 이미 소문이 많이 나 있기 때문에 아시는 분도 많겠지만 장영하 변호사가 이재명의 여러 가지 그 문제점들을 지속적으로 파헤치고 있는 변호사 중에 한 명이죠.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 형수인 박인복 씨로부터 받은 자료를 바탕으로 집필해서 지난달 출판한 것인데, 최근 또 이 박인복 씨로부터 받은 이재명 욕설 녹음 파일도 기자들에게 무더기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자업자득입니다. 이재명 세력이, 민주당 세력이 윤석열 후보 부인에 대해서 정말 치졸한 방법으로 거기에 공영방송인 엠비씨가 같이 협업을 해가지고 사적 통화 내용을 갖다가 마치 뭐가 있느냐 후보를 흠집내기 위한 그런 그 행위를 했는데, 결국 그러한 것이 이러한 자신들이 되치기 당하는 일로 이어지고 있다. 자업자득이다. 이재명 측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민주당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신문 당시에 이재명에 대한 공직선거법의 당선에 영향을 미칠 목적으로 공연히 사실을 적시해, 웃기는 얘기죠. 사실을 적시해 후보자나 그 배우자, 직계 전 비속이나 형제자매를 비방하는 것에 해당하는 내용을 담고 있으며, 자, 이 내용 자체가 음, 민주당 측이 법원에서 한 발언 에, 속에는 이미 어느 정도 사실이다라는 것을 스스로 시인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 이걸 보십시오. 대선이 끝난 뒤에는 상관없지만 그 전에는 대선에 미칠 여-, 어, 대선에 영향을 미칠 염려가 크다며 판매 금지를 요청했습니다. 그러니까 대선 뒤에, 에, 판매가 되는 건 좋지만 대선이 끝난 전에는 안 된다. 자신들이 뭔데 이런 얘기를 합니까? 어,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는 각종 의혹 제기하면서 검증을 받아야 된다고 주장하면서 이재명은 예외입니까? 이 말도 안 되는 이중적인 궤변 논리를 폈는데 법원이 여기에 대해서 기각을 하면서 따끔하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내용이 매우 그 법률적으로도 의미가 있습니다. 공직자의 도덕성, 청렴성이나 그 업무 처리가, 그 업무 처리라는 것은 주로 이제 시장 시절의 업무를 말하는 것이죠. 정당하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는 항상 국민의 감시와 비판의 대상이 되어야 한다면서 감시와 비판 기능은 그것이 악의적이거나 현재의 상당성을 잃은 공격이 아닌 한 쉽게 제한돼서는 안 된다. 이 얘기는 뒤집어 얘기하면은 이 굿바이 이재명에 담긴 그 내용은 그것이 뭐 악의적이라거나 형평성을 잃었다 이렇게 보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이 얘기는 다시 말하면은 상당한 그 사실의 바탕을 두고, 두고 씌어진 책이다. 이런 것을 법원도 인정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대선 전에는 공개해서는 안 된다는 정말 파렴치한 이런 그 법원에 대해서 신청을 했는데 법원이 그것을 기각시켜버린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법원은 민주주의 정치제도에서 표현의 자유가 갖는 가치와 중요성, 공직선거에서 후보자의 공직 담당 적격을 검증하기 위해 표현의 자유를 보장하고 정당한 의혹 제기를 허용할 필요성, 조금 길지만 마저 읽겠습니다. 국민의 알 권리를 보장해야 할 필요성 등에 비추어 볼 때 이 서적 내용이 여기서 중요합니다. 공공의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거나 이재명에 대해 악의적이거나 현재의 상당성을 잃은 공격이란 점이 충분히 소명됐다 보기 어렵다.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하죠. 다시 말해서 이 서적 내용은 후보자 검증을 위한 공공의 이익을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내용이 이재명에 대한 일방적인 어떤 악의적이거나 형평성을 잃은 아, 그러한 그 내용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점들이 민주당 측의 반론에는 충분히 소명되지 않다 하기 때문에 기각시켜버린 것입니다. 자, 법원은 또 민주당이 이 부분이 매우 쇼킹합니다. 민주당이 이재명 후보 형 이재선 씨에 대해 정상이 아니었다고 지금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재명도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책뿐이 아니고 그 각종 그 녹음 파일들이 이제 그동안 제대로 소개되지 않았던 이재명이 형과 형수에 대해서 했던 정말 그 끔찍한 녹음 파일들이 이제 마구 이제 공개되고 있죠. 자업자득인데, 그러자 기자들 앞에서 질문에 뭐 형이 정상이 아니었다는 얘기를 지금 이 시간에도 이재명은 하고 있는데, 법원이 어떤 식으로 판결했는지 보십시오. 당시 이 씨가, 즉 이재명의 형이 이재선 씨가 정신질환을 앓고 있었다고 보기에 부족하다. 매우 충격적인 판결을 내린 것입니다. 이 얘기는 결국 이재명이 바로 그 최근에도 언론 기자들 앞에서 하고 있는 그 변명이 거짓말이라고 사실상 깔고 있는 판결입니다. 자, 이를, 어, 그러니까 이재선 씨가 정신 상태가 정상이 아니라고 소명할 만한 객관적인 자료도 없다는 것입니다. 객관적인 자료도 없다. 자, 이게 상당히 중요한 내용인데 지금 이 부분들이 다른 이슈들에 묻혀서 제대로 언론에 지금 보도가 좀 잘 안 되고 있는 감이 있습니다. 정신질환 발생이나 악화 등의 원인은 인생사에 있어 다양할 수 있는 점 등에 비춰볼 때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이 진실이 아니라는 점이 소명됐다고 보기 어렵다. 이렇게 판단을 내렸습니다. 자, 이 부분이 공직선거법 위반에 이재명이 걸려들 수 있다는 그러한 부분을 상당히 암시하고 있는 부분이라 매우 중요하고, 최근에 이재명이 악어의 눈물 같은 걸 흘리면서 자신이 그 형에 대해서 온갖 욕설, 형사에 대한 욕설 뭐 이런 것들을 로부터 비난을 빠져나가기, 빠져나가기 위해서 형이 정상 상태가 아니었다, 그 점을 이해해 주십시오 하면서 악어의 눈물 비슷하게 흘리면서 자신에게 제기되고 있는 비난을 빠져나가려는 그런 행보를 최근에 하고 있습니다. 계속 하고 있는데 법원이 이 그러한 관련된 내용을 담고 있는 이 책에 대해서 어, 민주당이 낸 그 가처분 신청을 기각하면서 밝힌 이 판결문은 어떻게 보면 결국 이재명의 최근 변명들이 사실이 아니다. 더 나아가서 거짓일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상당히 암시하고 있는 그런 그 판결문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내용도 매우 중요합니다. 민주당 측이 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법정에서 대장동 개발로 인한 수조 원의 이익이 이재명 측 인사의 이익으로 된 사실이 없다며 어? 황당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허위 사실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굿바이 이재명에 나오는 이재명의 측근들이 벌어들인 엄청난 그 돈들, 천문학적인 그 수익금들이 사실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책에 대해서 판매 금지를 해달라고 얘기했지만 거기에 대해서 법원은 뭐라고 판결을 내렸냐면 유동규가 현재 대장동 개발 사업 관한 비리 문제로 형사재판을 받고 있는 사실이 현저하고, 유동규를 왜 끄집어냈을까요? 이재명의 핵심 측근이죠. 이재명의 핵심 측근인 유동규를 거론했습니다. 법원이. 이 얘기는 결국은 자, 이재명을 겨냥한 의미도 상당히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언론 보도도 상당히 많았다며 이 부분 표현 내용이 진실이 아니라는 점이 소명됐다고 보기 어렵다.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데 무슨 소리야? 재판에서 결론도 아직 안 났는데 민주당이 주장하는 그런 내용들 받아들이기 어렵다. 이런 식으로 기각을 해버린 것입니다. 현재 이 굿바이 이재명이라는 책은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그 자신에게 온 편지에 답, 답변한 그런 것들을 그 편집한 그 책과 함께 지금 서점가에서 상당한 그 돌풍을 몰고 오고 있는데, 자, 그런 부분들이 부담이 돼가지고 이재명 측이 법원에다가 이 책의 판매 금지 이 가처분 신청을 했지만 법원이 기각을 했고, 그 기각하면서 내놓은 판결문들이 이재명의 그간의 거짓말들을 직간접적으로 지금 지적하고 비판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어가지고 이것은 향후 도덕성 문제뿐만 아니라 법률적으로도 공, 공직선거법 위반에 이재명이 하고 있는 발언들이 걸려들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암시하고 있다. 이런 점에서 상당히 중요한 판결 내용이다. 아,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 여러분들에게 그 내용을 좀 소개를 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걸 한번 보시죠. 지금 민주당이, 민주당이 완전히 뭐 두 쪽 상태나 다름없다. 조금 과장되게 얘기하면 그런 그 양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이재명 지지 세력과 이재명에 사실상 반대하는, 이재명을 못마땅해 하는 민주당 내부가 다시 한번 드러났습니다. 최근에 그 정청래가 페이스북에다가 뭐를 폭로했습니까? 얼마 전에 이재명의 핵심 관계자가 나한테 와가지고 탈당해라 이런 요구를 했다라는 것을 바로 그냥 페이스북에다가 공개를 해버려가지고 지금 벌집 쑤신 상태가 됐는데, 그러자 그런 것을 아, 꼭 공개를 했어야 되느냐 이런 비난들이 막 나오고 있는 가운데 지금 정청래의 지지자들이 정청래의 지지자들이 한, 한 걸음 더 나가서 한술 더 떠가지고 이게 보시다시피 조계사 근처에서 오늘 두 시에 대규모 항의 집회를 열었습니다. 자, 이런 모양새들이 바로 민주당의 선대위가 민주당이 산으로 가고 있다. 사실상 두 쪽이 났다. 이재명 지지 세력과 이재명에 대해서 탐탁지 않게 생각하는 어떻게 보면 반대 세력들로 두 쪽이 났고 산이 저 배가 산으로 가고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민주당이 기가 막혀 이렇게 제목을 잡았는데 뭐 사실 그대로입니다. 한번 보시죠. 조계종이 오늘 이십일일 여당의 정부 여당의 종교 편향을 규탄하는 전국 승려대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이 전국 승려대회에서 지금 이재명이나 민주당 선대위는 전전긍긍하고 있죠. 이것이 가뜩이나 지금 지지도가 하락하고 있는 이재명에게 더 악재가 될까 전전긍긍하고 정청래에게 다가가가지고 당을 좀 나가달라 했는데 정청래는 나가긴커녕 그것을 폭로한 상태에서 그 다음날 정청래 지지자들이 맞불 집회를 열었습니다. 정상적인 당이면 있을 수 없는 모습이 지금 집권여당 내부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들의 그 정체를 보면은 친문 강성 세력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촛불시민연대 등 친문 성향 시민단체들이 이날 오후 두 시에 서울 안국동 조계사 앞에서 이런 식으로 조계종의 대선 개입에 항의하는 집회를 개최했다. 조계종의 입장에서 보면은, 불교계 입장에서 보면 더 분노를 부채질하는 그런 행동이라고 볼 수 있죠. 조계종에서는 정부와 집권여당이 종교 편향적인 행동을 하고 있다라고 해서 비판하고 있는데, 이들은 정청래의 이 지지자들은 조계종이 대선에 개입하고 있다고 지금 맞불 집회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신고된 집회 규모가 이백구십구 명인데 현재 방역수칙상 집회 허용 최대 인원이라고 합니다. 자, 전날에 이렇게 일월 이십일 두 시에 모이자 해가지고 이미 그 팬카페에 이 글이 올라온 상태인데, 이것을 정청래가, 정청래가 사실 적극적으로 만류하지 않은 것입니다. 지금 당에서는 왜 이런 것을 정청래가 적극적으로 만류하지 않았느냐라고 하니까 정청래 측에서는 뭐 우리도 하느라고 했지만 막을 수 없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글쎄요, 팬카페라는 것은 그 팬의, 에, 그 팬들이 저, 어떻게 보면 이제 추앙하는 그 리더가 강력하게 반대하면은 이런 집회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결국은 정청래도 사실상 저 이 시위에 대해서 반대하지 않은 것이죠. 어? 어떻게 보면 뒤로 가서 해, 적극적으로 해 하면서 결국은 이재명의 뒤통수에다가 가격을 하는 이런 식의 행동을 정청래가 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그런 현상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집회 참석자들의 이 구호를 보면 더 가관입니다. 조계종의 대선 개입 규탄. 지금 민주당에서 하고 있는 불교를 향한 구호와 전혀 반대의 행동들을 하고 있어요. 코로나십구 시국에 무슨 대규모 승려대회냐 반대한다. 불교계의 문재인 대통령 사과 요구 철회, 촉구 이러면서 정반대의 행보를 하고 있습니다. 정청래 지지자들이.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 이재명 측과 불교계와의 갈등이 더 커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됐고, 불교계에서는 어쨌든 간에 정청래뿐만이 아니라 집권 여당, 정부, 어, 이 세력들을 향해서 비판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일이 벌어져가지고, 이런 일이 벌어져가지고 더욱더 강한 반발, 반감을 가질 수밖에 없게 돼가지고 이번 대선에서 이재명으로서는 죽어라 죽어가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뭐 정의연 측은 팬클럽을 최대한 설득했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예정대로 강행됐다는 것은 이 정청래 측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사실상 이재명에 대해서 상당한 반감을 가지고 있는 이런 것을 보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조응천이 지금 이재명 선대위에서 적극적으로 뛰고 있는데 더욱 불을 붙였습니다. 정청래 탈당해라. 같은 의원인데 공개적으로 정청래가 탈당해야 된다고 얘기하고 정청래는 탈당 못하고 있다고 지금 나오고 있고, 그런가 하면은 민주당 그, 그 이재명 선대위의 대변인인 현근택이 어, 어제 황당한 발언을 또 했죠. 이 여권 내의 일부 친문 강경 세력들이 이재명을 디스하려는 이재명의 목소리, 욕설을 딥페이크한 그런 내용을 일부 그 유튜브 매체에 올려가지고 이재명에게 타격을 주려고 하고 있다 하면서 집안의 싸움질 일어나는 것을 스스로 공개해가지고 그 부분이 또, 또 하나의 불화 요소가 되고 있고, 자, 그러자 친문 세력들 일각이 내가 윤석열을 찍으면 현근택 너 때문이다, 너 물러나라 이러면서 그들 내부에서 싸움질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국민의힘이 바로 이렇게 이러한 식의 행태들이 나타나가지고 어, 유권자들이 상당히 그 불만을 갖고 보수 지지자들 일부가 떨어져 나간 일이 있었는데, 최근에 그런 부분들이 거의 해소가 됐는데, 이제는 민주당 측에서 이재명 선대위 측에서 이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런 상황이 됐다. 아, 이것은 이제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은 그동안 잠복해 있던 것이 드러난 것이고, 결국은 이제 이재명으로 과연 그 대통령 선거에서 이길 수 있겠느냐, 불안한 이러한 것들이 여권 내부에서 민주당 내부에서 점점 커지고 있는 것이 근본적인 배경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